다 왔다, 이제. 다 왔어. 자, 보이지? 자, 봐봐. 뭔지 봐봐. 아직 보일 거야. 떴어.
어, 빨간데?
뻘겋하고 참돔이야? 아니, 빨간 건 루어고.
아, 루어가 빨간 거야?
뭐야? 안 나와, 왜? 잠깐만, 온지 안 온지 모르겠어. 얘 좀 이상하다. 하는 짓이. 뭐야?
엉켰어, 루어 두 개가.
에이씨, 물고기가 아니었어? 어쩐지 내가 그랬잖아. 이상하다고. 나 가운데 거랑 켰어. 어쩐지 내가 그랬지. 이상하다 그랬잖아. 요즘에 참 어복이 다 사라졌는지. Go, go, go!
다시 한 판 더 해.
오케이. 야, 이 넓은 바다에서 그 한 마리가 있는 자리를 지나가야지 되는데, 어? 얼마나 어려운 거냐, 트롤링이. 그러니까 이게 꽝이 많아. 그래서. 아, 이러면 나가리인데. 어제가 좋았네. 미끼는 아주 예쁘게 잘 따라오는데, 지금. 이거 만새기라도 하나 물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제 만새기 잡았던 애, 마지막에.
잘 들어갔어. 얘 물면 만새기.
만새기 와도 되는 거죠, 이제?
만새기든 뭐든, 야, 물기만 하면 돼. 얘 만새기 PD니까. 왔어. 왔어. 히트! 히트! 저게 뭘까? 저게 와우면 좋겠어.
당신의 수호천사입니다.
야, 이거 만새기다. 얘 만새기야. 얘 물면 만새기. 마이마이. 와우? 저기 떴을 텐데. 봐봐, 뭔지. 만새기가, 만새기, 만새기. 딱 봐도 만새기잖아. 만새기, 마이마이. 딱 봐도 만새기잖아. 만새기, 마이마이. 그래도 얘네 사이즈는 괜찮다. 하하. 마이마이가 한 마리 큰 놈인가?
네, 제일 큰 거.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씨. 자, 입질 들어오기 시작한다, 이제.
그래도 좋네요.
뭐가? 뭐가 좋아? 만새기인데.
아, 만새기 아까 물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잡고 나니 마음이 다 달라지셨네.
지금 잡은 애가 있을까? 한 팀은 있겠지.
You guys know you guys are the first team to be back, right?
Yeah.
What kind of fish did you catch today?
This is our best.
Barracuda and mais?
And Maggi, yeah.
So why'd you decide to come back?
No beer. Ran out of
No beer, ran out of beer.
마지막 1시간 정도 남았네요, 1시간.
1시간. 이제부터는 이제 운에 맡기는 수밖에 없어. 마음을 비우고 이제 하나하나 하다 보면 이제 한 번 걸리지. 마지막 한 번 입질은 올 것 같아. 만새기, 바라쿠다. 그 다음에 이제 와우 차례인데 무조건 와우만 물면 돼. 얘 왔다. 얘 왔다. 와우다. 저 와우다. 와우. 큰 놈이 붙으면 거의 한 10초 동안 치고 나간다고. 쫙 나가는 게 와우인데 지금? 와우, 좀 세게 챘는데 좀 얘를 좀 빼줘야 될 것 같은데, 공서가? 빨리 걷어버려. 그러니까 와우 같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한 마리만 붙으면 돼, 한 마리만. 저기 온다. 야, 딱 꼬지. 와우 같은데? 와우? 얘네 둘이서 감는 거 맞아, 둘이서. 제발, 제발. 와우 얼굴 좀 보자, 진짜. 엄청 치고 나갔네. 저 와우 같은데? 와우? 와우야, 와우야, 맞아. 만새기 아니야. 만새기였으면 벌써 들어갔거든, 밑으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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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같은데 참치인가? 오케이. 와우다, 와우 같아. 와우 같아.
오케이! 바라쿠다, 바라쿠다, 바라쿠다. 바라쿠다. <laughs> 아이고, 바라쿠다가 물었어. 아, 미치겠다, 진짜. <laughs> 야, 이게 와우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래도 바라쿠다도 크네. 이빨 봐, 이빨. 이거 보여? 아이고, 아깝다. 아유, 아까워. 저게 와우였어야 되는데. 와, 좋았는데 아깝다.
저희가 루어들을 오늘 다 쓴 건가요? 한 번씩?
내가 한번 다 쓴 거야, 한 번씩. 모든 걸 다 해봤어, 지금. 모든 루어를 지금 다 한 번씩. 야, 다리 이거 다 익어가면서, 씨, 어? 이거 다 익어가면서 낚시하고 있는데, 지금. 그래도 참 좋은 경험 한다. 내년에 또 참가하면 되지 뭐. 내년에 또 참가하면 되지 뭐. 내년에. 우승할 때까지 한번 해보자. 첫 술에 배부른 적이 없잖아. 이 많은 루어를 다 썼는데 안 물면 할 수 없는 거 아니냐?
Wow. Wow.
크다 커! 진짜 크네!
Yeah, 1, 2, 3. Big fish. Big fish.
어차피 낚시는 끝난 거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어떡하냐? 고기 안 나와서.
그건 또 가서 생각해 보시죠.
고기 안 나와서 어떡해. 고생했어. 야, 이거 결과물을 방송이 참 힘든 게 결과물이 있어야 되니까 낚시는 사실 잡는 거보다 꽝이 많은데.
아, 그래도 저희 뭐 시청자들이 이게 낚시의 즐거움을 보여준 것 같아서.
아, 어?
이걸로 끝 아니잖아요. 갈 건데 뭐 이걸로 끝이 아니잖아요.
아, 내년에 한 번 더 와야겠다.
Give it up for our fifth
Give it up for
Okay, we have their wahoo weighing at 44 points.
와, 잡았어. 와.
와우다.
와.
자, 이게 주말 축제지 뭐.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몇 킬로 나오나? <laughs> 제발. <laughs> 와우. 바라쿠다.
All of your support and partnership for making this possible.
5.8kg.
That amazing shirt you're wearing, that was designed by our friends.
5.8kg. 그러니까 괜찮은 거야. 5.8kg면.
We want to thank
저기
all of our support, the Surf Club, Fiesta Resort, and Hertz Rent-A-Car for participants that came all the way from Guam and Tinian to
가자. 자, 수고했어. 만세.
강산 수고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완샷, 완샷.
원샷이요?
어. 우리 힘 많이 썼으니까 많이 먹어라. 좋아. 아, 이게 뭐 도전이지 뭐. 다음에 와서 잡으면 되지 뭐. 요번에는 뭐 우리가 운이 없었어.
이번 원정에 대한 총평을 좀.
참 아쉬운, 정말 고생하고 위험하고 했는데도 마지막에 끝까지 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는데. 죽을래?
No matter what trying on a suit,
던져!
여기 선원 같아. 내가 보고 싶어.
We keep friendship like a liquor for the sake of friends, for the sake of fam.
잘 찍어. 점프하는 거.
우린 서로 편하니까. 우린 언제나 서로 기댈 수가 있으니까.
자, 힘이 엄청 좋아요.
We got the perfect vibe, we got the perfect life.
색깔 봐. 튜나.
We be chillin' together, we be island vibe.
자, 요렇게 하면 너무 좋지. 요렇게 하면 좋지. 우와, 무거워.
곁에 있어도 안겨 있어도 the more love we be spreading out, ain't that dope?
오, 좋아, 좋아. 어? 녹았어? 자.
My water bomber, I wish made it summer.
야, 그런말 도전이니까. 해마다 생각날 때마다 참가해서 그런 것도 경험이고.
Anywhere we can make it feel like summer, summer. Asking for her number, 거절하지 summer.
그래서 이제 점점점 이제 발전이 되는 거죠.
But if you take us with you, we can make it feel like summer tour.
이제 시작이니까. 이제 첫발 내디딘 거예요, 사실. 이제 시작이고, 이 도전이 이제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끝을 볼 때까지는 할 것 같아요. 한번 끝을 봐야 되지 않을까. 대회에서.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 우리는 떨어져 있어도 하나니까.
아, 너무 아쉽다. 근데 항상 낚시는 아쉽잖아.
밑에가 아니고 거기서 산장.
중간에 산장에.
야, 내가 딱 문득 생각이 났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우리가 내년, 또 와우 대회는 내년이잖아.
그러니까 그 대청동에서 오른쪽으로
네.
내년까지 하면 너무 길잖아, 호흡이. 차라리 청새치로 쇼부내는 게 나을 것 같아.
사이판에서?
아니, 딴 나라 가서.
그래서 막 건너편 산장
쿠바에서?
쿠바든 뭐 어디든.
난리가 났어요.
제작비는 걱정 안 해도 돼요.
와이프 배랑 내 배랑.
아니, 어차피 7월 전에는 방송 나올 거 아니야.
여기 카메라 버전 모금 좀. 아니 이게 혹시 모르잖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요거 있죠, 여기 정면 요거 있죠, 여기.
<laughs>